야, 저기 해녀 삼촌, 와, 야, 물에 한참 들어갔다. 와, 엄청 오래 있다 나오면.
아, 걔난
와, 씨. 아니 근데 나 수영 잘하나? 나 물질 한번 배워볼까? 너 잘할 거 닮지 않아?
기긴 한디 일단 근데 넌 수트가 맞는 게 없을 거다 아마.
좀 수렉술하지 않, 안, 안 나오나?
없을 듯.
요즘은 좀 다양성이 존중돼야 되는데. 안돼, 클, 나 배우러 가야 돼, 클.
뭐를?
물질. 안녕하세요, 뭐랭하는 머랭입니다. 왜 제가 앞에서 해녀 얘기, 물질 얘기를 했냐면 제가 오늘 온 곳이 바로 여기 제주 한수풀 해녀학교입니다. 한림 쪽에 위치해 있고요. 한수풀 해녀학교를 경험을 해보러 왔습니다. 일단 한번 해녀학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단체 사진을 찍고 계시네요. 지금 공연 연습하러 올라오시는 건가? 아, 유튜브에서 나오셨군요. 네, 안녕하세요. 네. 와, 와, 이렇게 많아? 수강생들이? 진짜 학교네, 학교. 안녕하세요.
우리 초자와 좀 고맙수다.
아, 아닙니다. 저를 아시네요, 어떻게? 신기하다. 해녀분들이 저를 아시다니.
아이고.
얼굴 되게 작게 나오시는데.
<laughs>
아니 그냥 그냥 하시면 돼요.
올라오자마자 갑자기 무슨 공연 연습을 하시네.
이어도 사나 사나 이어도 사나 예, 인형가 아니라도 가정갑서. 인형가 아니라도.
가져갑소. 자기 거 아니어도 가져와라는. 누구 전화 합시다.
내 무사 내 청와대에서 와실지 모르나 받아.
누구?
내 무사.
해녀 개그. 언제 하실 거, 이 공연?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경로당에도 가고 예 그렇게 예예 불러주면 예.
아, 아, 불러주면.
예 어디 행사 이끌랑 우리 호설 초자 줍서야.
아, 알겠수다.
예 경임 가쿠다야. 생각 생각 고향 생각 부모 생각
하여 우리 둥실 놀고요 참사랑이로구나. 오, 네.
연습은 요 정도 하고 예. 아 나가 블루투스를 안 가져와전.
블루투스?
예.
<laughs> 블루투스가 있어야 소리가 크게 날 건디. <laughs> 해녀분들의 필수템 블루투스. 아, 해녀 체조.
우리가 개발했수다.
아, 진짜요?
이거 골라보지 맙서야.
<laughs>
원래 꿀건 어떤 거구가?
볼지 맙소야. 해녀 체조. 오, 따라해봐야 돼. 오, 진짜 체조네. 이거 물질 들어가기 전에 하는 걸까?
예, 앞에서 깍지 끼고 볼서야.
오. 아, 오늘 헬스 안 갔다는데 운동하네. 당신도 추운한 이거 더 열심히 해야 돼, 겨울에는.
예.
아,
오늘 연습은 이득고장만 하게 마시.
아, 삼촌들 물질을 안 해먹고 이것만 연습, 연습했구나. 예.
아니, 물때 되면 물에 들어 소라도 잡고 해당.
무사. <laughs> 이걸 더 많이 한 거 닮은디.
밤이 요답시부터 열 시 서방님들 밥도 안 졸려줘도 많이 꼬라 있지 내분한.
<laughs> 아, 아, 나갈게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오, 다른 해녀분들도 삼촌들도 오셨네. 한번 빨리 말 걸어볼까? 이제 무슨 작업 하실 거냐고. 이제 뭐 하실 거? 뭐 하러 가실 거예요? 에? 개. 뭔지 알아?
아니.
아. 와, 난 진짜 제주 안 들켜. 절반 이상 못 알아듣겠는데요? <laughs> 뭐라면 자격 논란. 거의 우리들의 블루스. 어? 아, 맞습니다.
아유, 유튜브 잘 봤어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같이 작업하시는 거예요?
아, 예, 예.
아, 진짜요?
오늘 어머니 대신 나온 거라 가지고 저 잠깐.
아, 어머니 대신?
예,
아니, 아까 삼촌들한테 오늘 뭐 하실 거냐고 여쭤봤는데 검질밖에 못 알아들었거든요.
예. 비슷한 거예요. 톳 비슷하게 생긴 게 있어요. 그거 이제 골갱이로 툭툭 쳐가지고 그냥 떨어뜨리면 알아서 파도에 쓸려 내려가는.
아, 아 그럼 만약에 어머니 못 나오시는 날은 가족 중 일원이 한 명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출석 체크처럼 다 해가지고
아, 만약에 많이 못 나오게 되면 뭔가.
예, 다음 연도 해녀 활동을 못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아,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해녀 삼촌들의 멋진 자가용도 보이고요. 저는 너무 나대지 말고 가가지고 좀 조용히 조용히 구경하고 피해가 안 되는 선에서 이분들 작업하시는 거니까. 유튜브 컨텐츠. 여러분이 제 채널을 볼 때 이런 기분일까요? 왜 표준어 자막도 달아달라고 하는지 이해가 될 것 같은. 음.
제가 이분들 촬영할 때는 제주도 말로만 고릅서양.
<laughs> 제주도 말로 안 하라고 하면 하실 수 있으세요? 아, 진짜요?
브이로그에 나올 거다. 전 세계 사람이 다 보는 건 아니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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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예.
저희도 아이고 막 이거 어떤 그게 어?
삼촌, 감 여기 있어. 예, 인당 두 개씩. 저희 먹은, 먹은.
먹어.
예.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 고마워.
예, 아닙니다.
그래 갔다 저래 갔다.
맛있게 드십시오. 오늘 게딱지가 뭐 하는 걸까?
기타기는 토디지.
톳!
어, 검질.
검질.
톳 검질!
어,
아, 그걸 털어내줘야 다른 것들이 검, 검, 아, 바다 검질 매듯이?
어, 우리 밭이 검질 매득게. 음, 그, 어, 바다가 충분해요.
아, 바다 검질 매러 가는 거구나, 예. 나도 할 수 있을 건가? 충분히요?
응.
<laughs> 나도 한번 배워야 될게요, 삼촌한테.
어디서 왔어?
저 제주 시내에서 왔어요.
아,
예. 저는 계속 시에 살은. 물질한 지 얼마나 됐어?
일평생 여기서 나서 여기서 나서 크고 살고 태어난 이제 아판 물질은 한 십육 년대에 물질은 안 해요.
평생 이디서 나서. 예. 아, 어, 좋은 거 타고 가면 신기해.
들어가도
좋은 거 타고 가면서 <laughs> 태워줬어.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가세요, 가세요. <laughs> 자, 안으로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가는?
아, 드십시오. 나 하나 먹었어. 아, 반.
먹어도 먹어 먹어.
아, 알겠어.
쪄져.
아, 예, 아니, 드십시오, 반.
아, 이거만
몇 개나 먹어.
몇 개, 몇 개, 두 개지.
<laughs> 그 몇 개나.
두 개는 아닙니다.
<laughs> 이렇게 솔진 손주 어디수가? 나 소로건 빼야 될지.
이제 자연히 빠져.
잔이 빠져?
어, 신경 써가
나 그 말 십 년 전부터 들었다.
몇 살이라 이제.
스물일곱.
아유 이제 군인 갔누고.
군인 갔다 왔수다.
아유 갔네.
<laughs> 예.
이 이제 장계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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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으서 기다려.
장가 가면 빠져. 장가 가면 더 빠, 다, 더 쩌불지게. 여기도 많이 바뀌었수다, 얘. 이 동네. 뭐 많이 생겨.
응.
이런 거 막 생기나 어떤 수가?
좋아.
좋아?
아이고 좋지.
사람들 많이 원한?
사람 구경하고.
어, 그래도 뭔가 예전 제주가 그리울 때 어수가?
예전 모습 다 이렇게 예전.
음, 이런 건 보면 예전 모습이고. 목도리 이쁜 거 있다, 얘. 모자랑 목도리 이쁜 거 해서. 예, 끝난 나 줬어. <laughs> 모자.
모자.
예. <laughs> 어, 이런 걸 하시는 거구나. 사실 이거 초록 색깔 다 떼는 거라? 걔네 떼야 뭐 다른 거 잘 자라는 거? 아, 미역도 자라고.
해산물도.
아, 다른 해산물도 자라고. 처음 하나 어려운 게. 다음에 또 놀러 오면 꼭 반겨줬어.
어, 어, 예.
예.
그만 오기만 오면.
오기만 오면 김홍규.
뭐? 홍규.
머랭하맨, 머랭하맨.
뭐?
머랭하맨.
누게?
나, 나.
홍규.
아, 나 이름 머레나맨.
김홍규.
아니, 아니.
뭘?
머레나맨. 내 이름이 머레나맨.
홍규 이제.
아니, 본명은 김홍규인디 나 사람들이 부를 때는 머렌하맨이라고 불러. 머랭하맨.
뭐랭거면?
예, 예.
뭐랭, 뭐랭 어디 갔지?
예, 예. 동문시장 오면 머랭, 머랭하맨 어디 갔어? 이렇게 찾읍어요. 예, 삼촌 들어가 볼금에. 예, 안녕히 계세요. 예. 머랭하맨. 예, 제기제기 갖고다, 양. 들도 좀만 해가, 해강 값어. 아, 해녀 삼촌들이랑 너무 많이 친해졌어, 순식간에. 예, 지금 해가 져가고 있는 이 귀덕에서 해녀 삼촌들이랑 굉장히 재밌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사실 오늘은 물질을 하기엔 조금 힘든 날이라고 해가지고 개닦기 하는 과정을 같이 봤는데, 개닦기를 하는 모습 자체는 지금 많이 안 담겼겠지만 해녀 어르신들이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그 음악도 연습하시고 무용도 연습하시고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사실 해녀분들 하면은 뭔가, 뭔가 슬픈 이미지가 있, 있잖아요, 해녀라고 하면. 근데 오늘 정말 대화해보니까 해녀분들이 그런 삶 속에서도 이렇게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면서 내 웃음꽃을 잃지 않는 게 정말 보기가 좋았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한수풀 해녀학교, 여러분들 정말 찐 제주어를 느끼고 찐 제주 바이브를 느끼고 싶다면 해녀분들과 이야기를 이렇게 나눠봐도 정말, 근데 나누기 쉽지 않을 거예요. 예, 어느 정도 좀 리스닝이 돼야 나눌 수 있을 거라서. 아무튼 오늘 한수풀 해녀학교에서 굉장히 재밌는 경험했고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가쿠다야. 고맙습니다. 봐주셔 그래. 아유, 예, 예. 빠빠이. 예. 제기제기 가꾸다.